당신이 원한다면 우리의 매일매일은 모두 오늘 같을 겁니다. 난 크리스마스 안 챙깁니다. 하지만 당신이 초대한다면 내키진 않지만 가볼 수도 있죠. 새해엔 내 마음을 좀 눈치챘으면 좋겠군요. 하지만 뭐 아니어도 괜찮아요. 내 인내심은 아직 남아있으니까. 정월대보름에 풍등을 보러 가자고요? <laughs> 당신의 표정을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재밌습니다. 바보. 데리러 갈 테니까 기다려요. 야근하지도 말고 날 거절하지도 말고. 당신 같은 바보가 집에 있으니 조금 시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네요. 매년 칠석 때마다 당신은 내 겁니다. 되돌릴 기회 같은 건 없어요.